국민 엠씨 유재석, 그도 과연 안티카페가 있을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어, 개그맨 유재석 씨와 같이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설레고 어, 기대가 됩니다.
재석이 오빠야 워낙 옆에 사람을 편하게 해주고 잘 받쳐주시는 정말.
재석아, 평생 가자. <laughs>
스타들도 좋아하는 유재석.
유재석 씨? 재석이 오빠.
유재석이요.
유재석 씨요.
유재석이요.
유재석 씨요. 유재석이요. 정직해 보이고
더 인기가 더 많고
음, 돈도 되고 능력 좋잖아요.
음. 시민들도 그야말로 칭찬 일색인데, 나이 불문 성별 불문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 유재석. 그런 그에게도 과연 안티카페가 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들 하십니까?
유재석 씨요. 네. 안티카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아, 원래 없지 않아요?
없어요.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왜 없어요?
제작진 한 검색 사이트에서 유재석의 안티카페를 찾아봤다. 예상 외로 많은 안티카페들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어허, 얼마나 많은지 세어봤다. 이곳에서 찾은 것만 해도 무려 열여덟 개! 하지만 회원수가 고작 몇 명뿐인 카페가 대부분. 한 카페를 클릭해봤다. 이 카페 개점 휴업 상태다. 그런데 이번엔 회원수가 꽤 되는 카페 발견! 어머나, 회원수만 해도 오백 명이 넘는다. 들어가 봤다. 케로로가 보이고 나름대로 유재석 안티 활동을 하고 있는 듯 보였다. 오백십팔 명의 압박 속에 눈에 띄는 한 단어, 못난 유재석. 유재석에 대한 안티 글들도 눈에 많이 띈다. 카페 운영자는 유재석을 왜 싫어하는 걸까? 정말 궁금타. 자신을 일찜에나 칭하는 안티카페 운영자 섭외에 들어갔다.
안티카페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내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쪽지를 남겼고요. 글 내용은 최대한 정중하게 부탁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면 저 오늘 또 밤샐 것 같거든요.
글을 올린 지 언 삼 일째 일찜에로부터 연락이 왔다.
여보세요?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글 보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와이티엔스타의 고현미 작가라고 합니다. 인터뷰 가능하시겠어요?
네, 인터뷰 하겠습니다.
드디어 섭외 성공! 늦은 시각 한 무리의 제작진이 지나간다. 헤어샵으로 들어가 보는데,
혹시 여기 유재석 안티카페 운영자?
예, 예.
반갑습니다.
만났다! 유재석 안티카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와이티엔스타에서 예, 다구리, 다구리단입니다.
아, 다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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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구리단. 예, 이슈가 되는 분들 찾아서 다구리성으로 이렇게 인터뷰하는.
예. 예.
왜냐면 삼 대 일이기 때문에 일단 예.
예.
이름하여 다구리 인터뷰단!
그냥 메뚜기 싫어 그러고요. 질린다 그러고.
적당하게 해주세요.
조금 부담스러워요. 저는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너는 얼마나 잘나서 얼굴도 못생기고 간다고. 카페를 없애려고 했거든요.
왜요?
무서웠어요.
지금부터 유재석 안티카페 운영자와의 다구리 인터뷰가 시작됩니다.
본인 소개 좀 이렇게.
예, 저는 어, 구의동 살고요. 올해 스물여덟 살.
혹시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에이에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직장.
디지, 네.
저희가 찾아온 이유는 그 국민 엠씨 유재석 안티카페 운영자라고 사실인지.
네. 맞습니다.
음. 그 안티들은 어떤 글을 자꾸 올리고 왜 싫어하는?
그냥 메뚜기 싫어 그러고요. 뭐 질린다 그러고 돈 많이 벌면서 기부도 안 하고 막 그런다고.
이름부터 살벌한 게시판에 들어가 봤다. 평소엔 잘 볼 수 없는 유재석 굴욕 사진들 총출동이다. 유재석이 보면 정말 울고 가겠다. 하이라이트는 바로 인터넷에서 떠돌던 유재석의 닮은 꼴 사진들. 유재석은 남자인데 닮은 사람이 죄다 여자네. 재석씨, 지켜주지 못해 정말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뭐 보면 아시겠지만 땀이 비 오듯 흐르지 않습니까? 예. 여러 가지로 적당하게 해주세요. 너무 힘드네. 예.
운영자가 이 카페를 만든 원인은 뭘까? 그는 정말 유재석의 지독한 안티일까?
그럼 본인은 유재석 씨 안티세요?
아니요. 아니요.
어라? 안티가 아니란다.
그런데 왜 이 카페를 만드시게 되셨나요?
인터넷 하다가요, 기사가 났는데 유재석 씨는 안티가 없다고 그 한번 찾아봤거든요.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는데 진짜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냥.
음, 어... 그때가 언제였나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일 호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글쎄요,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그때 제가 찾았을 때는 없었어요.
음, 유재석 씨도 이 사실을 알고 있는가요?
예. 글쎄요.
음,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예. <laughs>
특종 발견! 유재석이라는 아이디로 올린 글이 있다? 정말 유재석이 쓴 글일까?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
이따가 해야겠다.
이따가 했는데도 받지 않았다.
거기 그 안티 아니신 분들도 많으세요?
안티 아닌 분들 많죠.
오백 명 중에 한 몇 프로 정도가 될까요?
절반 이상은 아닐걸요?
음.
그렇다. 안티보다는 팬들이 더 많아 보인다. 얼핏 보면 유재석 팬카페로 착각할 정도다.
그러면 왜 그들은 안티카페를 들었을까요?
아, 저 욕하려고 아마 들었을 거예요.
어떤 욕을 하나요?
아, 못생겼다 그러고요. 너는 얼마나 잘나서 얼굴도 못생기지 그랬을 때.
그거 딱 댓글 봤을 때 가슴이 아팠겠는데요.
예. 성질나죠.
승질났어요.
예.
유재석 안티카페 운영자의 안티카페도 있더라고요. 밑에 밑에.
아, 예, 있어요.
아세요?
예, 알아요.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유재석 안티카페 운영자의 안티카페도 있단다. 회원수도 어마어마하다.
회원수가 사백 명인가 삼백 명인가 상당하던데.
예. 아, 근데 안 들어가 봤어요. 알긴 아는데요. 안 들어가 봤어요.
왜요?
무서웠어요.
그래서 툭 까놓고 얘기해서 이 카페가 부담스럽죠.
예. 예. 조금 부담스러워요. 아니, 저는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그러면 카페 없애지 그랬어요.
카페를 없애려고 했거든요. 안 되더라고요. 그게. 탈퇴를 다 해야 뭐 된다고.
아,
그래서 양도를 하려고, 양도를 하겠다는 사람이 두 명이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한 명을 뽑아가지고 양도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또 제가 가입을 했을 때 그 주민번호가 틀리다고 나와가지고 그것도 못했어요.
예. 예. 어.
분명히 제 걸로 했거든요.
아, 그때 잠시 헷갈려서 뭐,
예. 글쎄요, 그때 술을 약간 먹긴 했는데, 예.
음, 국민 엠씨 유재석의 일 호 안티카페 운영자로서 안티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예. 글쎄요, 나쁜 걸 지적해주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잘못을 지적해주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안티분들이 계셔야 더 좋은 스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깨끗한 안티, 맑은 안티, 예, 썩은 안티는 가고.
음.
스타라면 누구나 안티가 있기 마련. 스타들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팬들의 사랑도 필요하지만 착한 안티들의 바른 소리도 때론 좋은 약이 된다고.
재석이 형, 내년에는 어, 공중파 삼 사 대상 전부 다 휩쓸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형, 저는 안티카페를 만들기는 했는데요. 저는 형 안티 아니거든요. 예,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하여튼 이쁘게 봐주시고 어, 여러 가지로 관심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또 계속해서 열심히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티도 스타에 대한 관심의 표현일 뿐 악성이 아닌 착한 안티 문화가 정착되길 바라봅니다.